안녕하세요, 로즈월드입니다. 와, 아니 요즘 댓글에 건강보다 영상이 먼저입니다 <laughs> 이런 댓글이 많아가지고 뭔가 찍을 게 없나 해가지고 What's in my car를 찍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제 차 지금 이제 뽑은 지 얼마나 됐지? 11월에 뽑았으니까 거의 이제 지금 9월이니까 두 달만 있으면 1년 차입니다. 주행거리계를 한번 볼게요. 갑자기 주행거리계. 제가 원래 별로 하루에 30km 정도밖에 안 다녔는데 요새 영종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출퇴근 거리가 왕복 100km가 넘어요. 막 돌아다니는 거 포함해가지고. 그래서 요렇게 지금 벌써 13,500을 타고 있습니다. 여기 와서 갑자기 막 급격히 늘었어요. 이사 온 지 한 지금 3개월밖에 안 됐는데 원래 한 8, 9, 9천? 9천 정도에 왔는데 급격히 여기 와서 늘은 거예요. 그런 상태입니다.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
이건 뭐죠?
이거는 얼마 전에 협찬받은 주바집 충전기. 너무 예쁘죠? 좋습니다.
똑같은 흰색이라 괜찮나요?
네.
저 가운데 있는 디스플레이는 뭐죠? 무슨 용도죠?
이 용도는 원래 이렇게 이게 차 문 닫히면 알아서 이렇게 쫙 꺼지고, 이게 원래 화면인데 지금 이걸 뽑은 이유는 차 이제 주차했다고 생각하고 다 지워지죠? 그리고 이제 꺼집니다. 꺼지기도 하고, 만약에 차에 탔다고 생각하고 이제 충전이 시작되면 5초 후 티맵과 유튜브가 자동 시작됩니다. 티맵 켜지고 짜잔, 유튜브까지 분할 화면으로 이렇게 나와요.
오, 잘 해놨네.
네, 멋있죠? 그래서 여기로 내비를 보고, 사실 운전하면서 유튜브 보면 안 되잖아요. 보진 않고 제가 원래 주식 방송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거는 안 봐도 돼요. 귀로 듣는 거야. 라디오처럼 계속 나오게. 미국 주식 뉴스 이런 거 <laughs> 그런 거 듣습니다.
테슬라 충분히 시원한데 이 송풍기는 뭐죠?
<laughs> 근데 이게 더울 때가 있어요. 왜냐면 여기가 얘로 가려져서, 이게 단점이 여기 가려져가지고 더워요. 근데 그래서 그냥 바닥에서 에어컨이 나오게 하는데, 그냥 가끔 이것도 이렇게 켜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여기에서 나오는 이제 바람으로 제 얼굴에 딱 맞게 <laughs> 오고 있습니다. 이것도 괜찮아요. 근데 이거 보고 막 회원분들이 트럭 아저씨냐고 <laughs> 트럭 배달 아저씨냐고 막 놀렸어요. 하여튼 그거랑 요거는 립글로즈 여기다 넣어놨는데, 저번에 태구짱이 <laughs> 이 바닥 방음하고 움직이다가 이거 막 달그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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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린다고, 바닥 방음하면 뭐하냐고 이거 달그락거리는 소리 때문에 자기가 집중이 안 된다면서 막 그러셨어요. 하여튼 이런 것도 있고, 또 뭘 소개해볼까? 요거 아주 좋아요. 여러분 다이소에서 이거 꼭 사세요. 쓰레기 모아가지고 이렇게 버리는 거예요. 여기 스티커도 있고 저 옆에다 꽂아놨는데, 이거 접착식 다용도 봉투 15개 들어있는데 1,000원밖에 안 해요. 그리고 이게 되게 많이 들어가요. 생각보다 2.5리터나 들어가서 무슨 쓰레기 같은 게 있으면 이렇게 버려주면 됩니다. 너무 좋죠? 그 다음에 또 소개할 게 뭐 있을까?
이 동그랗게 달려있는 건 뭐죠? 핸드폰 거치대인가요?
이거는 자, 얘도 벤볼릭 방향제예요. 좀 이게 검정색이라 이 위에 얘랑 너무 일체감 있지 않나요? 그리고 테슬라는 이제 거치하기 힘든데 요렇게 거치할 수 있는 요 테슬라 거치대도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꽂아가지고 쓰는 거고, 그냥 이거는 일반 차량용 에어컨에 꽂는 거 이렇게 해서 놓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거 설명하다 보니까 요게 있네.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요거를 달아놨는데 <laughs> 이렇게 달아놨는데 여기에 이렇게 향이 있어요. 고급지죠? 약간 향수 느낌 나요. 향수 느낌으로 오늘은 코튼 클린을 뿌려보겠어 하면은, 제가 향이 진한 게 좋아가지고 맨날 엄청 뿌려요. 여기다가. 다른 분들은 뭐 3방울 정도 뿌린다고 하는데 저는 막 진한 게 좋아가지고.
근데 지금도 향이 막 올라오는데 엄청.
그지? 향 좋죠? 이게 클린 향? 뭐지? 코튼 뭐 그 향인데, 맨 처음에는 제가 블랙체리를 받았었는데 요 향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역시 향을 여러 개 여러 개 맡아봐야 돼요. 하여튼 요게 좋습니다.
그냥 이렇게 돌리면 잠기는 거야?
네.
편하네.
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많이 열면 많이 나오고 향이, 이거 많이 닫으면 조금 나오고.
아,
근데 저는 거의 막 다 열어가지고 이게 안 떨어질 정도로만 <laughs> 이렇게 열어놓는 편이에요. 그리고 되게 경제적인 게 그냥 이거 하나 사놓고 얘 오일만 뿌려주면 되니까 오일만 리필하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넣어놓습니다. 보이나요? 이렇게 짠, 이렇게 두 개 있어요. 요거 무슨 향이 되게 여러 종류던데 여기에 쭉 쌓아가지고 놓고 싶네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막 뿌려놓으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이렇게 두 개를 넣어놨습니다. 이게 벤볼릭 향이 너무 막 머리 아픈 향이 아니고 되게 고급진 그런 향이라서 뭔가 향수를 뿌린 듯한, 차에 향수를 뿌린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요 테슬라는 이렇게 간지 아무것도 없는 그런 깨끗함이 멋있는 차인데, 얘가 깔끔하게 디자인도 생겨가지고 요렇게 보면은 너무 깔끔하게 잘 어울려요.
고급 디자인 같네.
네, 괜찮죠?
이거는 향 종류가 몇 개가 되죠?
이게 7개 있는 걸로 알고 있고, 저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이걸 했었어요. 근데 다른 거 페로몬 향도 좋다고 하시는 분이 있고, 저는 블랙체리가 좋았었는데 클린솝을 써보니까 클린솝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향이 궁금하시면은 여기 벤볼릭에 전문 조향사가 계시대요. 그래서 전문적인 향에 대한 상담을 할 수 있고, 만약에 향이 마음에 안 들면 교환과 환불이 100% 가능하다고 하니까 뭔가 향에 대한 이런 진심인 그런 회사 같아요. 자신감도 있고. 근데 요 벤볼릭에서 또 저에게 두 개 또 주셨어요. 짜잔. 와, 박스도 되게 멋있죠? 이거 사실 두 개가 그냥 협찬으로 들어온 건데 요렇게.
오, 되게 고급지게 오네.
네. 이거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. 이거는 테슬라 아닌 차량용이고, 얘도 이렇게 테슬라 아까 그 거치대에 꽂는 거 보셨죠? 요것도 있어요. 지금 두 개가 같이 들어있는데 사실 저 쓰라고 주신 것 같은데 제가 이미 저는 두 개 있기 때문에 요거 오일만 또 팔거든요. 그래서 저는 계속 그냥 오일 리필하면 될 것 같아서 이것도 구독자 이벤트로 두 분을 선정해서 드리려고 합니다. 댓글 예쁘게 잘 성심성의껏 써주시기 바랍니다. 와, 다음 또 뭘 보여드릴까요?
이건 뭐죠? 이런 건 처음 봤는데? 거울이 아니네?
거울이 아니고 얘는 이게 되게 좋은 게 이렇게 카메라로 보는 거예요.
오, 그럼 이게 카메라가 움직이는 건가?
되게 좋죠? 네, 카메라로 찍는 거고 밖에서 찍는 거라서 사실 이게 엄청 화각이 넓어서 만약에 4차선 도로를 가면 4차선 다 보여요. 그래서 사실 이 사이드 미러를 잘 안 보게 돼요. <laughs> 이걸 보면 다 보이니까.
오, 이게 블랙박스랑 같이 연결도 되는 건가요?
이게 블랙박스예요. 룸미러형 블랙박스.
아, 오, 이렇게 시계도 나오고.
블랙박스. 그리고 이게 제가 갖다 달았는데 이거 원래 같이 주는 줄 알았는데 이거 따로 사야 되더라고요. 얘가 뭐냐면 GPS.
GPS?
맞아. <laughs> GPS야. GPS인데 이거 있어가지고 뭐 단속 같은 거 여기 뭐 30m 제한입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뜨고, 근데 안 뜨는 것도 있긴 한데 이게 신호가 여기 신호 잘 안 잡히면은 안 뜨는 것도 있긴 한데 다 뜹니다. 그리고 뭐 뭐지? 단속 카메라 그거 삐용삐용 소리도 나고 <laughs> 그렇습니다.
이건 선글라스 거치대 정품인가요? 테슬라라고 딱 적혀있는데.
아니요, 요거는 <laughs> 알리에서 샀습니다. 저희 테슬라는 알리로 반을 만들어가고 있어요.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떨어지고 뭐 카드도 꽂고 뭐 그런다는데 저는 뭐 카드는 여기 안에 다 들어있어요. 카드도 보여드려야겠네. 하여튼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렇게 클립 형식이라서 그냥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. 찾아보니까 이렇게 테슬라 마크가 딱 있는 게 있고 색깔도 되게 여러 가지였는데 그냥 깔끔한 게 여기 색깔 맞추려고 회색으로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수납도 보여드리면 여기 와보세요. 이거는 또 알리에서 산 짭시 버튼이에요. 이걸로 이렇게 열 수도 있고, 테슬라 온지 20만원 시공권이 <laughs> 들어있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여기다 놓고 쓰고 있고, 요 밑에는 그때 처음에 알리 그 용품 산 거, 원래는 이게 없었는데 원래는 아무것도 없이 뻥 뚫려 있죠? 근데 수납할 수 있는 거 그것도 사서 카드 넣는 곳, 이거는 왔다 갔다 차 움직이죠.
왜 내 쪽 움직이죠?
<laughs> 무선 워크인이라서 조수석 움직일 수 있는 리모컨입니다.
그만 움직여.
<laughs> 그리고 여기 카드가 많아가지고 그린카드와 충전할 때는 그린카드 요새 제일 좋고 원래는 요 삼성카드가 제일 좋았어요. 70%, 얘는 요새 40% 적립 40% 뭐 환급 해가지고 80% 돼요. 요렇게 뭐 요런 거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뭐 보여드릴까요? 요것도 얘는 요거용 여기에 이렇게 꽂는 거예요.
안전벨트 꼽는데?
네. 사실 이거를 안전벨트를 안 하려고 산 건 아니고 저는 안전벨트를 해야 돼. 저는 하는데, 그래서 지금 이게 원래 4개 한 세트인데 뒤에 뒷자리 3개를 뒷자리에 썼어요.
왜죠?
왜냐면 뒤에 막 아무도 안 타는데 짐 많이 실을 때 있잖아요. 짐이 굴러다니면서 막 거기가 무겁다고 삐용삐용 소리가 나. 소리가 났다가 안 났다.
아, 사람이 앉은 걸로 이게 그렇게 돼서.
인식해가지고 소리가 나는 거야. 그래서 4개 한 세트라서 뒤에 3개를 꽂아놓고 한 개 남아서 여기다 놨는데, 만약에 옆자리에도 누가 안 타면 뭐 짐을 놓을 수 있잖아요. 옆자리에 짐 놨는데 막 소리가 난다. 그럴 때 옆자리에 꽂던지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.
이건 정품인가요?
아니죠. 알리에서 산 빨간색으로 샀어요. 왜냐면 안전벨트도 빨간색이니까요. <laughs> 안전벨트.
정말 인상적이네요.
네, 안전벨트, 빨간색 안전벨트. 예쁘죠? 테슬라운지에서 여러분 시공하세요. 안전벨트. 얘는 알리산 그 커버.
안전벨트 커버인가요?
하얀색으로 깔맞춤 했고요. 또 뭐 보여드릴까요? 아, 수납이 별로 없어서 아까 이것도 있었지만 여기에 이렇게 놓은 것도 있지만 밑에도 있어요. 뭔가 바닥에 자석
아, 테슬라는 그 바닥 쪽에 수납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거는 여기 오히려 수납한 데 있어서 넣기도 편하고 빼기도 편합니다. 상당히 뭐 많이 들어가네요. 뭐 비상용 나무젓가락 이런 거.
뭐 많아요?
이거는 뭐 비상용 흉기인지 모르겠는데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뭐한테 쓰는 거죠?
<laughs> 그거 전선 이게 뭐 벗기는 거거든요.
네. 아, 이게 왜 있죠?
<laughs> 하다 보니까 뭐 다이 하다가 거기다 넣어놨나 봐요. 네, 다이 거기 있는지 몰랐네요.
아, 예. 뭐 찾아드렸습니다. 나중에 잘 쓰시고요.
네. 그리고 또 뭐 있지?
그 운전석 아래는 뭐가 있어요?
이 운전석 아래는 뭐 별거 없어요. 이거 있다. 요거는 다이소 극세사 걸레. 이거 되게 괜찮아요. 2,000원밖에 안 하고 몇 개 들어있어? 12개 들어있고, 이거 청소할 때 쓱 뽑아가지고 이렇게 생겼는데 청소할 때 쓱 뽑아서 이렇게 닦으면 되는 거예요. 이런 내부 가죽 이거 칙칙 뿌린 다음에 싹싹 닦고 다시 넣어놓을게요. 그다음
이거 근데 아래 수납칸은 진짜 좋은 것 같다.
그래?
다른 차들도 이렇게 나오면 좋겠는데.
이것도 있다. 이건 뭐냐면 이거는 여기 차 여기에 걸어가지고 차 옆에 쇠 걸어가지고 놓으면 이게 발판이 돼요. 밟고 이 천장 닦거나 막 이럴 때.
아, 발판으로 쓴다.
네, 발판. 이것도 알리에서 샀습니다.
아, 테슬라에서 준 게 아니고요.
네, 알리에서 샀고, 그리고 또 자주 쓰는 거 아까 이거 베이킹소다 청소포 이것도 잘 써요. 이게 하얀색 <laughs> 이 핸들을 닦을 때 자주 씁니다. 이게 안 닦이는 것 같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오염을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어요. 네.
아, 이런 건 바로바로 쓰레기통에 넣어야 됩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천정! 아, 이거. 나 이제 이거 빼야 될 것 같아요.
이게 뭐냐면은 그 원래 테슬라는 이렇게 다 통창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
이거 빼게 그냥 빼버립시다, 우리. 왜냐면 이제 여름이 끝나가지고 안 더워.
이거를 여름에 너무 뜨거워서 이거를 캠핑을 하다 한번 딱 썼는데 그 이후로 계속 빼지 않고 썼다고 합니다.
다 닫았어.
왜냐면 이 여름에 햇빛이 너무 뜨거운데 이게 그래도 많이 차단을 해주고 크기가 봐봐 이렇게 커요.
여름이.
엄청 크죠? 이거 딱 두 개만 있으면 앞뒤를 다 가릴 수 있습니다. 이걸로 이렇게 고정을 하는 거고요.
이거 고정해 놓으면 절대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.
네.
그리고 햇빛을 엄청 많이 막아줘서 온도가 되게 유지가 잘 돼요. 이게 뭔지 아시는 분 있나요? 난 이게 소스통인 줄 알았어.
<laughs> 네.
케첩을 너무 좋아해서 소스통을 산 건가.
버즈입니다. <laughs> 카카오 거잖아요.
아, 춘식이네요.
여기도 카카오. 아니에요, 카카오예요. 카카오래. <laughs> 라이언입니다.
라이언.
네.
얘는 무슨 용도죠, 그 부분이?
얘는 귀염을 맡고 있습니다. 사실 여기에 방향제.
아, 아,
<laughs> 방향제 넣는 거. 근데 냄새가 이게 조금 약간 머리가 아파.
향이.
향이 머리가 아프고 약간 뭔가 맡아봐.
아, 이게 그 약간 그 짜치는 <laughs> 그런 향.
<laughs>
누가 봐도 약간 그 다이소의 그 페브리즈 향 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.
<laughs> 좀 약간 냄새가 좀 싸구려 같은.
예, 좀 짜치는 향이라 그럴 때는 그거 말고 이제 이거를 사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
<laughs>
너무 향이 좋아요. 은은하고 오래 갑니다.
아쉽지만 얘는 귀염 용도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
딱 잘 어울려요. 뭔가 귀엽고.
네, 귀엽죠? 이렇게 제 차를 소개해봤습니다. 요거 벤볼릭 방향제 구독자 이벤트 하도록 할게요. 두 개 보내주셔가지고 두 분을 추첨해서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쉽게도 요거 구독자 이벤트에 당첨되지 못하신 분은 벤볼릭에서 원플원으로 지금 50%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 링크를 주신다고 해서 제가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을 거거든요. 그거 확인하셔서 아쉽게 당첨 못 되신 분들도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